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4장 4절부터 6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간음하는 여인이란 자기 육체의 쾌락을 위해 신의를 저버린 사람을 말합니다. 야고보는 자신의 정욕을 위해 구하는 사람들을 간음한 여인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일도 나에게 유익이 없으면 하지 않고 교회에서 섬기는 일도 내가 드러나지 않으면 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매우 지혜롭고 자기의 몫을 잘 챙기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3절부터 15절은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 위에 우리가 무엇을 건축하더라도 그 건축하는 것이 아무런 가치가 없는 재료라면 하나님께서 불로 시험하실 때 다 사라져버리고 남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거창하고 많은 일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는 무가치한 것들일 뿐입니다. 이렇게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 유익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세상과 벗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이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에서 인정받고 성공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과 16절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자기의 욕심과 자랑으로 자기를 이 세상에 나타내려고 유혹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이 포함될 수 없습니다. 세상은 오직 내가 중심이 되어 살아가야 한다고 말해줍니다. 내가 없으면 하나님도 없고 내가 잘 되어야 하나님도 섬길 수 있는 것이라고 속삭입니다. 이런 유혹이 매우 그럴듯해 보이지만 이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만드는 사탄의 유혹입니다. 마태복음 4장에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첫 번째 받으신 시험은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여 먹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사실 지금 40일 동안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라서 매우 시장하셨습니다. 마귀는 주 예수님을 유혹했습니다. 배가 고프니 우선 배를 채워야 하지 않겠느냐고 속삭인 것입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은 자신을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면 성령께서 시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한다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견딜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거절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기하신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면 많은 손해를 볼 것이라고 위협합니다. 그것은 마귀의 속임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히거나 이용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은혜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시는 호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런 호의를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만한 일을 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미워하는 죄를 짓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죄인일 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은혜 위에 우리에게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초로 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은사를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심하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최고의 은사를 주십니다. 교만한 사람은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심합니다. 자신에 대해 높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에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자기가 원하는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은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사람의 지혜보다 못하게 여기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내 뜻보다 더 못하게 여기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교만한 사람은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에 감사하며 그 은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활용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며 형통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교만한 사람이 우습게 여긴 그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세상과 하나님 중에 누구를 섬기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에 감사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섬기는 사람에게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